자, 오늘은 음악 방송 대신 강아지 새끼 난 것을 실방을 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그거 왜 가가지고 이 새끼야. 다리 저래고 왔어 저거. 저 다리 봐봐. 저 다리 부러졌어요.
보여요?
내일 또 병원에 데리고 가야지. 부러진 건 아니고 어디 저 물렸는데
오소리한테 또 물렸나 본데.
저 이빨 자국이 있더라고. 가. 집에 가자.
묶어놓으려고요?
묶어놔 있지 뭐. 이거 안 묶어놓고 또 거기 갈 건데. 가. 일로 와.
이쁘나, 이쁘나, 이쁘나.
이거 운전석에 놨지?
예.
라이트 다 끄고.
예. 응? 복순아, 또,
가라 그러는 거야 지금. 가, 가. 그러잖아. 지가 알아서 한다고.
이제 나한테 옆에서 접근하지 말라고?
내가 접근하니까 위험하다 그 얘기구만. 어? 제가 똥 넣는데 먹어버리네?
다 먹어버려.
지금 여기다 똥 넣었거든. 낑낑대더니. 근데 복순이가 딱 먹어버리네?
오줌이고 똥이고.
저거 봐. 먹어버렸어 지금.
왜 그러냐면 다른 동물들한테 그 흔적을 안 남기거든. 포유동물들은. 그래야 저 침입을 안 하니까.
얘들은 아주 그냥 그게 교육시키지 않아도 그렇게 하나 보네. 선천적으로.
그럼.
도돌이는 확실히 떴어. 이제 쳐다보잖아요, 카메라를.
하루 더 있어야 돼. 오늘 아침에 떴어. 어제까지 못 떴는데.
제가 도돌이가 얘들은 아직 안 떴어. 도돌이만 좀 떴어 지금.
아니 다 떴어. 떴는데 반 떴어. 반. 이놈 이제 내일부터 여 뛰어넘어와서 이제 돌아다니는 거야.
응. 오, 얘도 눈 떴어.
큰아들.
얘도 떴고, 쟤도 떴고, 도돌이하고 얘하고 눈 떴네.
물어다가 이제 각자 어디 딴 집에다 갖다 줘. 물어가지고 저기 저 아래 밭, 저 위에 밭, 사람 있는 데도 갖다 놓는다니까. 웃긴 놈들이야.
그러니까 거기 어디에 보니까 동물농장에 보니까 <clears throat> 얘들이 어느 정도 크니까 철망을 쳐갖고 애들하고 얘를 분리시켜 놓고 얘들은 못 건너와.
어미가 저 이제 지금은 젖 물리는데 눈 떠가지고 막 다니잖아. 젖 안 물려. 그냥 물어버려.
그러니까 여기,
그래가지고 저 앞전에 저 개돌이 있잖아.
응, 응,
귀때기 이렇게 꺾인 거 아니야. 왜 그러냐면 개만 풀어놨잖아.
응, 응,
개돌이만. 그러니까 천순이하고 진돌이가 그냥 기죽이려고 귀때기 물어버린 거야.
응. 그러니까 이렇게 얘들이 좀 크면 여기다 철망을 쳐서 쟤들이 못 건너오게 어미만 폴짝, 아니야, 어미만 폴짝 건너오던데.
에휴, 철망 쳐도 이놈들이 난리를 치는데.
그리고 쟤들은 못 건너오게 분리해 놓던데. 그리고 쟤들이 달라붙으니까 어미가 저기 있으면 맨날 저기 애들이 새끼들이 젖 먹으려 그러니까 귀찮아 갖고 저기 따로 가 있어야 돼, 혼자.
15마리까지 있어서 저 솔밭에다 다 묶어놓고
그러니까 눈 뜨면 딱 보내더만 어디로.
그냥 하지.
이제 조금 커봐. 저 복순이가 이제 시샘해가지고 주인한테 접근 못하게 하려고.
아, 얘들을?
그래. 목막 물어. 귀때기 물고.
음,
얘들은 눈 뜨면 주인은 하나야.
어,
저놈이 저 빌빌거리고 저 용맹이가 거기 누렁이네 가가지고 저 묶여 있는 거야.
어.
치질도 아닌데.
아니, 쟤들 그럼 할아버지, 쟤들 눈 뜨면 보낼 때 있어요?
현재는 없어. 있으면 가져가라 그래. 연락들 해가지고. 아니면 니네 그 저 가게에 그거 갖다 팔어.
응.
박스에다 넣어가지고 가가지고 10,000원씩. 이제 주인이 이놈이 이거 복순이가 이제 분양 안 되지? 물어다가 <laughs> 각자 막 여기저기 갖다 준다니까.
갖다 놓고 와.
그렇지. 왜 그러냐면 지 자리 지켜야 될 거 아니야, 쟤는.
어. 근데 걔들이 가장 질투심이 강하대. 내가 얘 복순이하고 용맹이하고 보면 서로 둘이서 나한테 접근 못하게 둘이서 막 싸워.